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말이죠. 지난 토요일 날 구속영장이 발부가 되면서 지지자들이 좀 흥분을 해서 말이죠. 저는 우발적으로 봅니다만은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가서 이제 불상사가 일어났죠, 여러분. 그런데 그 배후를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이제 광화문 애국운동 세력으로 이렇게 돌리려는 그러한 음모라고 그럴까요? 현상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MBC와 JTBC에서는 말이죠. 이 전광훈 목사님과 광화문 애국운동을 극우 세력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볼 때에 극우 세력이다 그러면은 뭔가 좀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잖아요. 자, 그러면은 보수가 무엇이고 진보가 무엇인지, 극우 세력이 무엇이고 극좌 세력이 무엇인지, 우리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죠. 제가 이것을 한번 보고 나니까 말이죠. 저는 극우 세력이라고 불리우더라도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다. 제가 보수, 진보, 극우, 극좌, 사전적 의미 그리고 정치 이념적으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보수라는 것은 말이죠. 국어 사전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새로운 것이나 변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전통적인 것을 옹호하며 유지하려는 것이 바로 보수. 그렇게 되어 있고요. 정치적인 이념으로 보면은 기존의 사회 질서, 그러니까 체제를 지키는 사람들, 그런 것이 바로 보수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보수가 말이죠. 변화의 폭이 작을 뿐이지 변화 자체를 추구하지 않는 세력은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변화의 폭이 크지 않다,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극우는 어떤 것이냐? 극단적으로 보수주의적이거나 국수주의적인 성향, 이것을 이제 극우라고 이야기하고요. 또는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나 세력을 극우 세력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자, 그럼 여러분, 보수라가 뭐라고 그랬죠? 기존의 사회 질서를 지키는 것, 그것이 보수라 그랬단 말이죠. 그러면은 극우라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을 보게 되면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변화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주의 체제로 남아있기를 원하는 세력이 바로 보수 세력이다. 우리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 극우 세력이 나쁜 건가요? 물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이면 모르겠지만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 폭력을 동반해서 지킨다. 그러면은 말이죠, 이것은 나쁜 것이지만은 지금 광화문의 애국운동 같은 경우는 폭력이 없죠. 평화적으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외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구호 외치고 있죠. 폭행 사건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극우는 말이죠, 자랑스러운 극우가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 현 체제를 지키기를 바라는 세력이 극우 세력이다. JTBC나 MBC에서 비판을 할 때 말이죠, 파괴적이고 뭐 이런 게 일어났으면 물론 나쁜 것인데 말이죠. 자, 그러면 아까 극우에서 말이죠, 보수주의적이거나 국수주의적인 그런 얘기를 했는데, 국수주의적이라는 것은요, 자기 나라의 어떤 고유한 역사, 전통, 경제, 문화 이것이 가장 뛰어나다는 것으로 믿고 말이죠, 다른 민족을 배척하는 그런 극단적인 태도나 경향을 국수주의라고 그러는데요. 우리나라의 고유한 역사, 전통, 문화 이런 것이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건 참 좋은데, 다른 민족을 배척만 하지 않으면은 이 국수주의도 우리가 기려야 될 그런 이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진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진보는 말이죠, 국어 사전적인 의미는 역사 발전의 합법칙성에 따라서 사회의 변화나 발전을 추구하는 것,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합법칙성이라는 것은 법령이나 규범에 맞도록 맞는 성질, 성격, 그렇기 때문에 법에 따라서 사회의 변화나 발전을 추구하는 것을 바로 우리는 진보라고 합니다. 그러면 진보가 말이죠, 법에 따라서 사회의 변화나 발전을 추구하기 때문에 나쁘다고는 볼 수가 없죠. 근데 우리는 진보의 개념이 어떻습니까? 자, 국어사전은 그런데요, 정치 이념적으로는 진보는 기존 정치, 경제, 사회 체제에 대해서 대항하면서 변혁을 통해서 새롭게 바꾸려는 성향이나 태도를 말한다. 자, 이건 여러분 조금 위험하죠? 기존 정치, 경제, 사회 체제에 대해서 대항해서 새롭게 바꿔버린다. 이게 혁명 아닙니까? 자, 우리나라로 보면은 말이죠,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자본주의 세계입니다. 그럼 이것을 말이죠, 공산주의로 바꾸고 사회주의로 바꾸고, 그 다음에는 그 북한 주체 사상과 가깝도록 바뀌고 연방제로 바꾸어버리고, 이렇게 바꾸어버리는 것은 잘못된 것이죠. 우리는 자유대한민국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진보 세력들은 말이죠, 코리아 연방제를 추구합니다.
그리고 공산당과 같이 말이죠. 전국의 그 마을을 막 조직하고 있죠. 주민자치회. 연방제를 준비한다 그러죠. 기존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본주의 체제를 완전히 바꿔버리려는 것이 우리나라의 진보 세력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법에 맞도록 법은 계속 만들면서 말이죠. 완전히 자본주의, 자유민주주의와는 거리가 먼 그런 법을 막 무작정 막 만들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그렇게 태어난 것이고요. 국정원에서 대공 사건 수사 못하게 하는 것도 그것이고요. 이게 이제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요. 자, 그렇게 그 정도만 하고요. 극좌는 뭐냐? 극좌는 극단적으로 사회주의적이거나 공산주의적인 성향 또는 그 성향을 가진 사람이나 세력을 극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한번 보십시오. 결론적으로 보수는 어떻습니까? 사회 질서 유지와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고 말이죠. 진보는 상대적으로 자율성, 경제적인 평등이라는 가치를 옹호한다. 이렇게 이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좋은 말로 풀이했을 때에. 그래서 말이죠. 보수는 폭력이 거의 없지만은 진보는 반드시 폭력이 수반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 보수 중에서 말이죠. 간첩이 있었나요? 없었죠. 진보 세력, 기존 정치, 경제, 사회 체제에 대항하면서 말이죠. 변혁을 통해서 새롭게 막 바꾸려는 성향입니다. 여러분 가까운 예로 민노총에서 간첩 사건 적발되었죠. 지금도 말이죠. 북한의 지령을 받고 민노총이 움직인다. 이동호 장로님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은 간첩 이석기의 지휘를 받는다. 박선원도 1심의 사건과 연관된 일종의 간첩이라면서 이재명, 박선원, 민노총이 지금 내란을 주도하고 있다. 그렇게 지금 이동호 장로님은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도 팟캐스트에서 말이죠. 워룸이라고 있죠. 거기서도 이재명이 여의도에서 쿠데타를 총지휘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지금 방송에서 광화문의 애국운동을 극우 세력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틀렸습니다. 그 사람들 입에서는 말이죠. 광화문과 전광훈 목사님 대해서는 극우 세력이라고 거침없이 하면서 폭력을 행사하고 있는 간첩으로 말이죠. 15년을 받고 수감되어 있는 이 세력들, 정치제를 바꿔버리고 평등을 찾아서 대기업을 해체하려는 이 세력들은, 폭력을 행사하는 이 세력들은 왜 극좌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저는 말이죠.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합니다. 자본주의를 사랑합니다. 사람은 자본주의는 말이죠, 경쟁이 기초입니다. 사람에게 경쟁이 없으면은요, 발전이 없습니다. 북한이 어떻습니까? 평등주의를 조장하다 보니까 경쟁이 없죠? 나라에서 주는 거 그냥 먹죠? 발전이 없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말이죠, 어머니 뱃속에서 수태를 할 때에 정자 수억 마리가 난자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제일 힘세고 빠른 놈이 들어가서 난자와 결합해서 수태가 되는 것이죠. 정자가 두 개가 들어가면은 일란성 쌍둥이가 되고요. 난자 한 개 한 개에 동시에 정자가 들어가면은 이란성 쌍둥이가 되죠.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말이죠, 경쟁을 하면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경쟁을 빼고 나면은 발전 가능성이 전혀 없다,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진보가 글자 그대로 말이죠, 역사 발전의 합법칙성, 합법적인 원리에 따라서 사회의 변화나 발전을 추구한다는 뜻처럼 그대로 하면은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말이죠. 이 지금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기존 정치, 경제, 사회체제에 대해서 대항을 하면서 막 변혁을 통해서 새롭게 바꾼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극좌는 극단적으로 사회주의적이거나 공산주의자적인 성향을 얘기한다. 그런 것을 가진 사람을 극좌로 본다. 자, 그럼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나라에서 말이죠, 극우가 위험합니까? 극좌가 위험합니까? 극우는 말이죠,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극우입니다. 남보다도 더 사랑하는 강도가 높고 깊고 넓다는 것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 극우도 폭력을 수반하면 잘못된 것이고요. 극좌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 아시잖아요. 완전히 사회를 바꾸고 말이죠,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MBC, JTBC 이제 말이죠, 광화문이나 전광훈 목사님에게 극우 세력이라고 비난하지 마십시오. 자, 제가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극좌 세력들이 말이죠, 민노총들이 어떤 식으로 우리 사회의 변화를 가지고 바꾸려고 했는지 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네이버에서 말이죠, 민노총 경찰 폭행 이렇게 검색을 하니까 말이죠, 이렇게 사진이 무수하게 나옵니다. 과연 광화문 애국운동 세력과 전광훈 목사님이 극우인가요? 민노총이 극좌인가요? 누가 폭행을 했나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니까요. 울타리 벗고 경찰 폭행 민노총, 윤 관제한 민노총 조합원 2명 경찰 폭행, 41명 입건, 경찰관 폭행, 여러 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폭력 집회, 폭행, 민주노총, 경찰 폭행, 민노총, 현대중공업 폭력 집회. 지금까지 우리 광화문 애국 집회는 말이죠, 폭력이 없었죠. 서울 서부지방법원은 구속영장 대통령에게 발부되다 보니까 흥분한 젊은이 사람들이 들어간 것이죠. 일종의 불상사죠. 계획된 게 아니었죠. 민노총은 거의 다 계획된 집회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민노총 던진 둔기의 경찰 의식 불명, 경찰관 진입하다 이제 처음 맞았다 막 그런 내용이겠죠. 진입하다 처벌받느니 때리는 데는 맞아, 그런 내용이고요. 한국선 경찰이 맞는다 민노총에게 말이죠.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는 말이죠. 민노총 폭력 휘둘러도 검경 정치권 손 못 대고 눈치만 봐. 세상에 민노총이 말이죠. 폭력을 휘둘러도 검찰, 경찰, 정치권 손도 못 대고 눈치만 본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극좌 파괴주의자지 말이죠. 광화문 애국운동 세력이나 전광훈 목사님 이런 폭력을 저질렀나요? 한번 보십시오. 경찰과 충돌하는 대우조선 해양 여러 가지가 이렇게 엄청나게 나옵니다. 자, 이걸 보면은 여러분들 판단이 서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최근에도 마저 폭행을 하고 대통령을, 현직 대통령 끌어낸다면서 말이죠. 남태령에서 트랙터 몰고 와서 시위를 하고 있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극좌라는 표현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충돌하는 민노총 경찰. 경찰을 말이죠. 한번 무너져 있습니다. 중간에. 이런 사람들이 극좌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에게는 말이죠. 그냥 폭행, 폭행 그렇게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광화문 애국운동의 세력에게는 우익, 극우, 세력, 이건 뭔가 맞지 않은 거 아닙니까? 방송국도 다 간첩들입니까? 그리고 말이죠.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우리 젊은이들 보고 폭동을 일으켰다, 폭도다 그러는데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들어간 젊은이들이 폭동이고 폭도들이면 말이죠. 이 사람들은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됩니까? 이 민노총은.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MBC, JTBC, 조선중앙동아일보에서 말이죠, 전광훈 목사님에게 극우, 광화문 애국 세력들에게 말이죠, 극우 보수 세력 이렇게 비판하는 게 온당합니까? 이 사람들은 왜 이 사람들에게는 극좌라는 얘기를 안 합니까? 보수는 변화를 바라지 않고요. 기본적인 변화는 인정을 하지만은 극좌는 공산주의 사회주의자들입니다. 체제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보라고 그랬어요. 원래는 진보도 좋은 것인데 말이죠. 합법적인 틀에서 진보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법을 넘어서죠. 민주당이 법을 마음대로 막 제정합니다. 이거 완전히 사회 제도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극좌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다 보셨죠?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보수는 말이죠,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변화는 추구하지만은 기존 정치체계 사회체제를 유지하기를 바라는 세력들이고요. 진보는 완전히 변혁을 바라는 사람들입니다. 극우는 말이죠, 극단적으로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 극좌는 어떻습니까? 바로 사회주의와 공산주의자들이다. 이 사람들이 지금 간첩으로 체포가 되어 있잖아요. 바로 여러분들이 말이죠, 붉은 사상에 물들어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전광훈 목사님이나 광화문 운동 세력에게 극우라고 표현을 하면은 민노총 그리고 탄핵 세력은 말이죠, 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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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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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누가 폭력을 행사했고 누가 그랬습니까? 서울 서부지방법원의 붕괴에서 의본에 들어간 사람, 물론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은 그런 사람을 폭동, 폭도라고 하면서 말이죠, 방금 영상 보신 것처럼 민노총 이런 사람들은 그냥 폭력이라고만 이야기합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 그 우리 젊은이들도요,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특수공무집행방해, 공용건물 손상 혐의 이걸로 구속이 됐습니다. 폭동, 그러니까 말이죠, 소요 혐의로 구속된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JTBC, MBC 극우라는 표현을 쓰지 마십시오. 경찰들도 표현을 그렇게 쓰지 마십시오. 여러분 경찰들 말이죠, 민노총을 향해서 극좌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공산주의자, 그들은 사회주의자, 현 자유민주체제를 붕괴시키고 새로운 체제로 가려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극좌인 것입니다. 절대로 국민들을 호도하지 마십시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